지금까지 당신이 들어온 모든 연애 조언, 특히 착한 남자가 되라는 말은 전부 잊어야 한다. 그 조언은 당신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존재한 것이 아니다. 순응하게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이야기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허락을 구하고 눈치를 보고 인정받기 위해 행동하도록 훈련받아왔다. 하지만 그것은 매력이 아니다. 그것은 불안의 형태이며 여성은 그 불안을 말보다 훨씬 빠르게 감지한다. 그리고 감지하는 순간 본능적으로 거리를 둔다. 대부분의 남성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한다. 왜냐하면 진실은 불편하기 때문이다. 매력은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애써 잘해주거나 감정을 쏟아붓거나 끊임없이 증명해서 얻는 것이 아니다. 매력은 존재감에서 나온다. 스스로를 설명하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 그 자체로 완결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어두운 기술은 잔인해지는 법이나 조종하는 방법이 아니다. 두려움 없이 자신으로 존재하는 법이다. 쫓지 않아도 되는 남자의 조용한 권위, 그것이 핵심이다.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이 첫 순간부터 스스로를 망친다는 데 있다. 마음에 드는 여성을 보는 순간 내면에서 아주 미세한 변화가 일어난다. 스위치가 켜진다. 원래의 자신은 사라지고 역할을 연기하기 시작한다. 이 남자는 대화를 교류가 아닌 시험으로 받아들인다. 그는 웃기려고 애쓰고 자신을 인상적으로 보이게 만들려 하고 무조건 맞춰주려 한다. 자신의 이야기를 과하게 설명하고 필요 이상으로 칭찬을 쏟아내며 가진 모든 것을 던져서라도 반응을 얻으려 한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진실이 드러난다. 그 모든 노력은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나는 당신의 인정이 없으면 불완전한 사람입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이 어떤 말을 하든 어떤 성과를 가졌든 모든 것을 덮어버린다. 여성은 당신의 농담 수준이나 직업의 크기를 평가하지 않는다. 그녀가 보고 있는 것은 그 말 뒤에 숨어있는 에너지다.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질문한다. 이 남자가 이렇게까지 인정이 필요하다면 과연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진짜 안정감이 있을까? 그래서 거절이 일어난다. 말이 틀려서가 아니다. 감정의 근원이 불안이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남성이 공유하는 숨겨진 약점은 바로 외부 인정에 대한 중독이다. 웃음을 얻고 호응을 확인하고 작은 반응에 집착하는 행동은 잠깐의 안도감을 줄 뿐이다. 하지만 그 대가는 크다. 당신은 점점 더 자신의 행동을 타인의 반응에 맞춰 조정하게 된다. 이 지점에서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어려운 전환이 시작된다. 멈춰야 한다. 연기를 멈추고 쫓는 행동을 멈추고 인정받으려는 욕망을 직면해야 한다. 지금의 당신은 스스로의 가치를 타인의 반응에 맡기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퍼포머의 족쇄다. 이 족쇄를 풀지 않는 한 어떤 기술도 어떤 말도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 이제부터의 작업은 분명하다. 이 약점을 벗겨내고 부담 없는 본래의 존재감을 되찾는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왜 가치란 희소성에서 결정되는지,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스스로의 가치를 무의식적으로 무너뜨려 왔는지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된다. 이제 시선을 욕망의 문제에서 가치의 문제로 옮겨야 한다. 대부분의 남성은 매력이 감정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것은 구조의 문제다. 인간의 모든 상호작용에는 하나의 냉정한 법칙이 작동한다. 가치는 희소성에 의해 결정된다는 법칙이다. 흔한 것은 가볍게 취급되고 드문 것은 자연스럽게 존중받는다. 이 원리는 경제에서만 작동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관계의 가장 깊은 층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한다. 하지만 많은 남성은 이 기본적인 법칙을 완전히 무시한 채 스스로의 가치를 무너뜨린다. 그들은 항상 가능하다. 언제든 답장하고 어떤 제안에도 즉시 응하며 아직 얻지도 못한 신뢰에 과도한 관심을 쏟아붓는다. 자신의 시간과 집중력을 값싼 자원처럼 흘려보낸다. 마치 수도꼭지에서 계속 물이 새듯 멈추지 않고 쏟아낸다. 그리고 공짜로 주어진 것은 언제나 당연하게 여겨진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다. 이것은 일부러 밀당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감정 없는 계산이나 유치한 심리게임은 오히려 신뢰를 무너뜨린다. 진짜 힘은 겉으로 꾸며지는 전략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만들어진다. 핵심은 단순하다. 당신의 삶이 실제로 바쁘고 의미 있고 집중할 가치가 있는 무언가로 채워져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만의 방향, 당신만의 목표, 당신이 책임지고 쌓아가는 세계가 존재해야 한다. 그럴 때 변화가 일어난다. 당신의 관심은 더 이상 구걸이 아니다. 그것은 선택이 된다. 당신의 시간은 남는 시간이 아니라 할애된 시간이 된다. 그녀는 당신이 항상 대기 중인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느끼게 된다. 당신의 집중이 유한하다는 사실, 당신의 정신이 더 큰 목적에 묶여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 당신의 관심은 희귀한 것이 된다. 그리고 희귀한 것은 자연스럽게 가치가 상승한다. 이 지점에서 관계의 힘의 방향이 바뀐다. 당신은 더 이상 그녀의 반응을 얻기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 대신 당신의 주의가 향하는 순간 자체가 의미를 갖는다. 당신이 쏟는 에너지는 요청이 아니라 보상처럼 느껴진다. 이것이 전략적 희소성의 본질이다. 억지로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당신의 삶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거리다. 이 희소성은 대화의 방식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난다. 여기서 많은 남성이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 있다. 침묵이다. 필요해서 움직이는 남자는 조용한 순간을 실패로 해석한다. 공백이 생기면 불안해진다. 뭔가 말해야 한다고 느낀다. 그래서 의미 없는 말로 공간을 채운다. 하지만 중심이 있는 남자는 다르다. 그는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을 사용한다. 이것이 전략적 멈춤이다. 상대가 말을 마쳤을 때 즉시 반응하지 않는다. 잠시 숨을 고른다. 생각을 정리한다. 이 짧은 정적은 강력한 신호를 보낸다. 당신의 말은 즉흥적인 반사가 아니라 선택된 결과라는 신호다. 그 순간 대화의 흐름은 당신 쪽으로 기울기 시작한다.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더 집중하게 되고 더 깊이 연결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 이 침묵이 전달하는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력하다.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충분히 존재하고 있다. 말이 없어도 흔들리지 않는 존재감. 그것이 기준점이 된다. 이제 더 이상 당신이 대화를 떠받칠 필요는 없다. 상대의 호기심과 감정이 자연스럽게 그 공백을 채우기 시작한다. 안정적인 중심이 생기면 사람은 그쪽으로 끌린다. 그리고 바로 다음 단계에서 이 안정감이 어떻게 경계와 존중으로 이어지는지가 드러난다. 당신이 어디까지 허용하고 어디서 멈추는지를 보여주는 순간 진짜 매력의 깊이가 만들어지기 시작한다. 경계는 거부가 아니다. 그것은 자기 존중의 표현이다. 많은 남성은 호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동의해야 한다고 믿는다. 그래서 상대의 말에 맞춰 자신의 생각을 바꾸고 불편함을 삼키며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흐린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긴장과 공허함이 쌓인다. 이렇게 만들어진 관계는 안전해 보일 수는 있어도 매력적이지는 않다. 예측 가능해지는 순간 감정의 긴장은 사라진다. 중심이 있는 남자는 다르게 행동한다. 그는 모든 상황에서 맞서 싸우지 않는다. 하지만 자신의 핵심 가치가 시험받을 때는 물러서지 않는다. 상대가 그의 신념을 건드리거나 개인적인 한계를 넘어설 때 그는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힌다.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고 감정을 흔들지도 않는다. 단순하고 분명하게 말한다. 내 관점은 이해하지만 이 부분에서는 다르게 생각한다. 이 한 문장은 공격이 아니다. 설명도 아니다. 그것은 사실의 전달이다. 이 태도는 강한 메시지를 보낸다. 당신은 상대의 기분을 위해 자신의 진실을 희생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다. 이는 냉정함이 아니라 일관성이다. 이런 일관성은 신뢰의 토대가 된다. 사람은 무너지는 대상에게 기대지 않는다. 자신만의 기준을 지키는 사람에게서 안정감을 느낀다. 이때 만들어지는 존중은 표면적인 호감보다 훨씬 깊다. 이러한 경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당신의 가치는 상대의 반응에 의해 결정되지 않기 때문이다. 동의를 얻지 못해도 당신은 무너지지 않는다. 이 태도는 역설적으로 관계의 긴장을 살린다. 모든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은 편할 수는 있어도 매력적이지 않다. 반대로 존중 속에서 차이를 유지하는 사람은 기억에 남는다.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전환이 등장한다. 많은 남성은 완벽해 보이려고 한다. 약점을 숨기고 불안이나 실패를 철저히 가린다. 하지만 완벽함은 연결을 만들지 못한다. 사람은 균열을 통해 연결된다. 다만 그 균열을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통제된 노출이다. 이것은 무조건적인 감정 공개가 아니다. 상처를 쏟아내거나 현재의 불안을 털어놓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의존으로 느껴진다. 대신 당신이 이미 넘어온 경험을 공유한다. 한때의 실패, 그 실패가 만든 신념, 혹은 당신이 품고 있는 크고 두려운 목표를 이야기한다. 이때 중요한 것은 동정이나 위로를 요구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은 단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과정을 거쳐 지금의 기준에 도달했는지를 보여준다. 이 방식은 깊은 신뢰를 만든다. 왜냐하면 그것은 선택된 공개이기 때문이다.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 내면의 구조를 제한적으로 공유하는 행위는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나는 이 부분을 보여줄 만큼 충분히 안정되어 있다. 동시에 이 세계에 들어오는 것은 선택된 일이다 라는 신호도 함께 전달된다. 이렇게 형성된 친밀감은 빠르지만 가볍지 않다. 당신은 여전히 중심을 유지하고 있으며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는다. 오히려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으로 인식된다. 상대는 선택받았다는 감각과 함께 더 깊이 이해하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게 된다. 이 지점에서 관계는 단순한 대화를 넘어선다. 말의 내용보다 태도가 더 중요해지고 감정의 흐름보다 당신의 안정성이 더 크게 작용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가장 큰 시험이 등장한다. 상대의 감정이 요동칠 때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 반응이 당신의 권위를 완성하거나 무너뜨린다. 상대의 감정이 흔들릴 때 대부분의 남성은 두 가지 실수를 반복한다. 하나는 그 감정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즉시 고치려 드는 것이다. 그녀가 짜증을 내면 함께 흔들리고 불안을 보이면 과도하게 달래려 한다. 이 두 반응의 공통점은 하나다. 중심을 잃는다는 것이다. 그 순간 당신은 자신의 내면 상태를 상대의 감정에 맡긴다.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기분이 나의 안정성을 결정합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는 셈이다. 여기서 필요한 태도는 비반응이다. 무관심이 아니다. 냉정함도 아니다. 비반응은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한 채 상대의 감정을 인식하는 능력이다. 당신은 그녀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감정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하지만 그 감정에 끌려가지 않는다. 파도가 치더라도 바위는 움직이지 않는다. 당신은 그 바위가 된다. 이 태도는 매우 강력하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은 감정의 크기로 관계를 통제하려 하기 때문이다. 화를 내거나 흥분하거나 불안을 드러내며 상대의 반응을 유도한다. 하지만 당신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시도는 힘을 잃는다. 그녀는 당신이 자신의 감정에 의해 조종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이것은 차가움이 아니라 안정감이다. 이 안정감은 신뢰를 만든다. 감정이 격해질수록 사람은 중심이 되는 대상을 찾는다. 당신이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보여주는 것은 무시가 아니라 일관성이다. 당신은 여전히 같은 사람이며 같은 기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증거다. 이때 관계의 깊이가 형성된다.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당신에게 기대기 시작한다. 이제 대화의 방식으로 시선을 옮겨보자. 많은 남성은 자신의 과거를 이력서처럼 나열한다. 어디서 일했는지, 무엇을 성취했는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나열하며 자신을 증명하려 한다. 하지만 사실의 나열은 연결을 만들지 못한다. 정보는 전달할 수 있어도 감정은 움직이지 못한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이야기의 전환이다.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당신을 어떻게 바꾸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어떤 경험을 했다는 사실 자체보다 그 순간 느꼈던 두려움, 그 두려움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그리고 그 이후 당신의 선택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공유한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당신의 내면 구조를 보게 된다. 이 방식은 당신을 훨씬 입체적인 사람으로 만든다. 당신은 단순히 일을 잘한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인식하고 다룰 줄 아는 사람으로 인식된다. 이것은 매력의 깊이를 만든다. 사람은 성과보다 태도에 끌린다. 무엇을 가졌는지보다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는지를 보고 신뢰를 형성한다. 이제 하나의 중요한 함정을 짚고 넘어가야 한다. 그것은 웃음을 쫓는 태도다. 많은 남성은 진지함으로 인정받지 못했다고 느끼는 순간 전략을 바꾼다. 웃기려고 애쓴다. 반응을 확인하고 웃음이 나오면 안도한다. 하지만 이 태도 역시 인정 욕구의 다른 형태일 뿐이다. 웃음을 목표로 삼는 순간 당신의 집중은 분산된다. 다음 농담을 생각하느라 현재의 흐름을 놓친다. 상대의 반응을 분석하느라 자신의 기준을 잃는다. 그 결과 대화는 가벼워지고 당신의 존재감은 희미해진다. 진짜 연결은 재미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진정성에서 시작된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간단하다. 웃기려고 하지 말고 의미 있게 말하라. 당신이 실제로 중요하게 여기는 생각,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당신만의 해석을 공유하라. 그때 나오는 웃음은 반응이 아니라 공감이다. 억지로 얻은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생겨난 것이다. 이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대화를 유지하려 애쓰는 사람이 아니다. 흐름을 읽고 신호를 관찰하며 선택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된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마지막 단계가 모습을 드러낸다. 모든 기술과 태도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된다. 당신의 가치는 어디에서 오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이번 여정의 핵심이다. 당신의 가치는 대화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말솜씨나 기술에서 생겨나지도 않는다. 모든 전략은 내면의 확신이 없으면 공허한 소음에 불과하다. 침묵, 경계, 이야기 방식은 도구일 뿐이며 그 도구를 지탱하는 중심이 없다면 오히려 불안을 더 크게 드러낼 뿐이다.
이 어두운 기술의 본질은 상대를 움직이는 방법이 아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완성하는 과정이다. 진짜 힘은 상대의 반응을 끌어내는 데서 나오지 않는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는 상태에서 나온다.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가 인정해 줄 때 생기는 것이 아니다. 이미 존재하고 있으며 당신이 그것을 발견하고 단련할 때 드러난다. 이 확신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지속적인 자기 통제에서 나온다. 자신이 존중하는 삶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과정, 쉽게 타협하지 않는 기준, 반복되는 선택 속에서 쌓인다. 당신이 진심으로 몰입하는 일, 믿고 따르는 방향, 포기하지 않는 원칙이 있을 때 당신의 존재는 자연스럽게 무게를 갖게 된다. 이 상태에 도달하면 관계의 구조가 바뀐다. 당신은 더 이상 관심을 얻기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 이미 충만하기 때문이다. 시간과 에너지는 남아서 쓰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나누는 것이 된다. 이때 발생하는 것은 압박이 아니라 끌림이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중심점이 된다. 사람은 안정된 중심을 향해 움직인다. 감정적으로 흔들릴수록 확고한 기준을 가진 사람에게 끌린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해온 중력이다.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는 힘이다. 이 힘은 기술을 초월한다. 그것은 태도이며 삶의 방식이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쫓는 위치에 있지 않다. 대신 초대하는 위치에 서 있다. 상대는 당신의 세계를 엿보고 그 안에 들어올 기회를 느낀다. 당신은 설명하지 않는다. 설득하지 않는다. 그저 당신이 만든 삶의 흐름 속에 존재할 뿐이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전환이 일어난다. 매력은 더 이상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과정이 된다. 이제 남은 것은 이 태도를 실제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느냐의 문제다. 이 새로운 중심을 일상 속에서 유지할 수 있는가? 그것이 마지막 시험이다. 이 마지막 단계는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실천의 문제다. 지금까지의 모든 통찰은 머리로 아는 순간에는 아무런 힘을 갖지 못한다. 그것이 습관이 되고 태도가 되고 선택의 기준이 될 때 비로소 현실을 바꾼다. 변화는 선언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반복에서 시작된다. 당신이 매 순간 어떤 기준으로 반응하는지가 곧 당신의 정체성이 된다. 이제 당신의 역할은 단순해진다. 더 많이 말하려 애쓰지 말고 더 정확하게 행동하라. 모든 메시지, 모든 만남, 모든 선택에서 충동이 아니라 의도를 기준으로 움직여라. 침묵이 필요할 때는 침묵을 선택하고 말해야 할 때만 말하라. 말이 줄어들수록 당신의 말은 무게를 갖게 된다. 반응을 줄일수록 당신의 존재감은 커진다. 당신의 비반응, 당신의 경계, 당신의 차분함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한다. 그것은 주변에 하나의 분위기를 만든다.
안정된 공기, 서두르지 않는 리듬, 흔들리지 않는 중심. 이 분위기가 바로 사람들이 느끼는 끌림이다. 억지로 관심을 끌 필요가 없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가 이미 공간을 채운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전환이 완성된다. 당신은 더 이상 여성과의 대화를 인생의 중심 과제로 두지 않는다. 대신 스스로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데 집중한다. 역설적이게도 이 순간부터 모든 관계의 질이 바뀐다. 대화는 신문이 아니라 교류가 되고 만남은 평가가 아니라 선택이 된다. 당신의 삶이 이미 충만할수록 상대는 그 안에 들어오고 싶어 한다. 당신이 바쁘기 때문에가 아니라 의미 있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진짜 매력이다. 기술이 아니라 상태다. 연출이 아니라 존재다. 만약 지금 이 글을 읽으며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자신이 얼마나 자주 인정을 구했는지, 얼마나 자주 연기했는지를 인식하는 것 자체가 첫 단계다. 인식은 변화의 시작점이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단 하나의 선택이다. 오늘부터 어떤 행동을 멈출 것인가? 작은 습관 하나를 제거하라. 웃음을 얻기 위해 애쓰는 행동, 즉각적인 반응, 필요 없는 설명. 그 하나를 내려놓는 순간 당신의 중심은 조금 더 단단해진다. 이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만 실제 작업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당신이 그 중심을 지켜낼 때 변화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